이번에는 자, 네이버에서 큐알코드 링크 주소를 바꾸면 이 이미지는 같은데 바뀐 게 보이는 거에 대해서 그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네이버 큐알코드 치면 이렇게 나와요. 큐알 네이버 닷컴. 그러면 이제 로그인한 상태에서 나만의 큐알코드 만들기, 여기서 예, 큐알코드 연습 이공일구 공삼 이십오, 여기 이제 뭐 블랙으로 할게요 그냥. 그리고 다음 단계, 이건 이제 명함을 만드시는 거고요. 여기 링크로 바로 이동을 하시면 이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만약에 자 스마트 활용 지도사라고 검색을 했어요. 그죠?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육십 대 이상 이거다 그러면 자 보세요.
Good grammar and spelling are.
이 주소를 복사를 하겠죠. 그죠? 주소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작성 완료를 누르시면 자 여기서 이제 미리 보기를 눌러 볼게요, 선생님. 그러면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요? 예, 좀 전에 육십 대 이상 스마트폰 사용 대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저는 정형외과 의사 김용민입니다.
그래서 이걸 이제 근데 바꾸고 싶다. 그러면 내 코드 관리를 가시는 거예요. 여기 지금 좀 전에 한 거 있죠? 여기 수정을 가시는 거예요. 수정. 그죠? 여기 내 코드 관리에 수정. 그럼 요거 놔두시고 놔두시고 다음 단계 요 주소 있죠? 이거를 만약에 미리 보기 하셔도 되는데 그냥 작성 완료할게요. 여기서도 자 미리 보기 볼게요. 그러면 이제 에스엔에스 소통에서 블로그가 보이죠? 예, 그리고 저장하실 때는 제가 그냥 큰 걸로 하시면 돼요. 어차피 이제 책에 쓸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저장하시고, 그래서 지금 보셨지만 코드를 생성을 하신단 말이죠. 코드를 생성하시고 완료를 누르시면 내 코드 관리에 오면 이렇게 오거든요. 그러면 이 이미지는 같은데 수정 가서 링크 주소만 바꿔주면 예, 그 바뀐 그 컨텐츠가 보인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네이버에서 큐알코드를 만들면 예, 큐알코드 이미지는 같지만 링크 주소를 바꿔줄 때마다 바뀐 게 보인다는 거, 요 간단한 원리 예, 참고하셔가지고요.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